내가 실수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불러보자. 아, 짜증나. 6이고 저게 6이니까 충분해. 충분하긴 한데 거리 재는 게 조금 빡. 지금 저 보스랑 서 그리고 저 보스의 능력을 아직 몰라요, 저희가. 제가 일단 암살 하나 더 배치. 암살 친구 하나를 더 배치. 덕스. 폴리스 집행자는 따라가는 자. 지금 폴리스 로봇은 아마 이제 사실 폴리스 로봇 잡아본 적이 없어요. 지금 처음이긴 하거든요. 지금 사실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는.
That had to hurt.
자, 이제 12. 맞는 건가 지금? 네? 야! 저장해놔야죠. 전투할 땐 저장을 해놔야죠. No no no. 이런 그지 같은 버릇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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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런 씨. 아, 실수했네. 아, 씨. 잠깐만. 5, 5, 왜 이렇게 불안하지? 뭔가 안 맞는 느낌이지, 왜 이렇게. 와, 근데 제자인데 진짜 크리 떠주면 진짜 개 좋은데. 네, 제가 약간 불안하거든요, 사실. 6이고. 체력 진짜 개 높아, 얘. 레벨 16, 아니, 체력 16. 들어가자. 자. 여기 있으면 몇 퍼센트야? 치명타 피해 7. 그러니까 7칸 단다는 거지. 자, 기다려봐라. 저장을 일단 해놓고, 일단 쏴.
이쪽으로 와서. 그럼 이제 10 남았지? 오케이. 야! 그것은 우리 조져. 치명타 피해가 6. 아, 방어가 있구나, 이 새끼. 난폭한 돌진. 엥? 매그너스가 여기 왜 있지? 일단 파고들기에서 숨어. 아씨. 너 쉬어! 이쪽으로 와서 조져. 야, 좋아요.
Follow me.
오케이!
Break up.
아니, 기다려봐. 오케이! 내가 뭐 하려고, 아, 얘 시체. 얘 기다리고. 넌 잠입. 그래, 잠입해. 그리고 너는, 이거, 개구리 다리. 이걸 찍은 이유는, 이거 다음 거 찍으려고. 왜냐면 이거를 가져야지 이제 다 찍을 수 있는 걸로 확정이 되니까. 그리고, 오리, 덕스, 돌연변이. 덕스는 돌연변이를 다 썼어, 내가 실수로. 할 줄 몰라가지고, 처음에. 독수리 눈. 오, 이거 괜찮네. 독수리 눈. 회로 차단. 와! 자, 이 둘 콤비가 이네. 기계 조지는 전문이네. 일로와.
Wait here.
일단 이 새끼가 어떤 새끼인지 모르니까, 잠깐만, 이쪽에도 하나 더 있던 걸로, 이 기계한테 하나 더 있던 걸로 기억하고.
Get your asses over here.
일로와. 집행자 잡자, 이제. 잡아. 일단은, 난폭한 돌진을 해서, 이 새끼를 기절시키자. 기습 돌진. 뭐라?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너 왜 그러니? 아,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갖다 들이쳐 받으라고! 아, 들켜야지 받을 수 있나? 그럼 일단은 여자애랑 저 매그너스로 애를 공격한 후에 들이받아야겠다.
자, 가자. 아, 이거 다시 찍어야 돼? 너 일단 매그너스 잔입이 아니라 이거 뭐냐? 회피돌진. 인형사. 아, 이거 인형사 좋긴 한데 너무 이게 갈 길이 멀다, 야. 초강력인데 이거 개구리 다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헐. 일로 와라. 완초. 퍽. 근데 다행히도 이 새끼 졸라 호구야. 자, 이쪽으로. 그리고 갈겨. 너도 이리 와서 총 바꾸고 갈겨. 야, 쓰레기잖아 이거. <laughs> 야, 이거 쓰레기잖아. 얘 재장전해. 갈겨. 이제 강해도 긴장감이 없다, 야. 야, 보내. 너 보내. 딱 이제 일어날 거야 아마. 아니네? 다음 턴까지네. 잡아. 끝. 그러니까 파밍하게 놔뒀으면은 그냥 지나갔을 텐데. 파밍하게 놔뒀으면 아마 그냥 지나갔을 텐데. 근데 이렇게 해도 별로 이렇게 뭐 저기 좋은 게 없네. 아직까지 좋은 게 나온 건 없네. 근데 애들을 잡을 수 있는 꿀팁을 찾았다. 이제 1대1로 뜨면 이제 질 수 없을 정도의 능력을 애를 넉다운 시키는 거. 이건 정말 좋거든요. 자, 여기죠? 여기였나? 강철뱀이었나? 강철뱀. 아, 여기였구나. 스크럴랜드? 여기였구나. 일단 강철뱀부터 조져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얘들이 1대1로 얘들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아니면 얘들 여전히 잡기 빡세긴 하거든요.
일단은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견적을 한번 재보고, 견적이 안 잡히면은 뭐 답이 없고.
Follow me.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암살할 때문에 얘는 빼야 돼요. 얘는 제가 암살이 아니라 완전 돌진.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얘를 암살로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얘가 잠복인가? 그 기술 갖고 있는데, 근데 너무 세다. 그치? 친구야? 대신에 얘한테 줄게. 아니야, 이거 파이프 빼, 파이프 갖고 있을까? 기록자 아마데우스 빼, 일단. 아, 니가 오면 안, 암살캐가 와야 된다고. 네, 얘를 바꿨어, 암살. 이런 쌍 암살캐. 얘는 암살 둘 다 하는 효과 주라고. 사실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죠? 도살자 하나 해도 되겠다. 따라와라. 따라와라. 일단 개나 잡자, 개나. 일단 이 샷. 까딱거리는 검지손가락을 자랑한. 아, 좋긴 한데. 아, 트위치가 좋긴 한데. 아, 이거 데미지가 안 따라주네. 일단 오리는 일단은 뺐어요. 지금 이거 방송 제목이 제가 방송 솔직히 이거 녹화 이거 올리는 이름이 그건데, 이제 품바랑 도날드 덕이랑 이제 시그니처 같이.
여기서부터 난리 나겠다. 시그니처가 빠졌어. 여기까지 안 와, 탱크. 여긴데, 여기란 말이죠. 일로와, 다들. 일단 보민 빼고, 얘, 이쪽으로 가서, 자, 사격 개시. 그리고 보민은 이 새끼한테 돌진. 그리고 이걸로 발포하면 큰일 난다, 우리. 이걸로 발포. 너 여기로 와서 발포. 오케이. 끝. 끝이다, 끝. 자, 발포. 종료. 상황 종료.
Told you not to mess with me.
상황 종료.
Over here.
경험치만 먹었네. 강한초. 저 마미부터 잡을까요? 제 마마? 야, 엄마부터 잡아야겠다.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고. 인식. 이쪽으로 이동 후. 익혔어. 알아. 알아, 알아. 발포. 그렇게 안 센데, 얘도?
Not today, dickwad.
맘이라고 해서 좀 셀 줄 알았는데, 안 센데? 그렇게? 이쪽으로 와서 발포. 자, 그리고 이제 네가 나설 차례가 되지. 일단 한 턴은 포기하고, 그냥 총 쏘는 거 한 턴 포기하고, 이 새끼나 조져라. 야, 근데, 야, 얘 넉다운 둘 됐다, 야.
Hurt, don't it?
원래 세 턴, 스턴 걸린데, 제가 세서 그런지 몰라도 딱 두 턴 걸리네. 두 턴. 장전. 발사.
Another one.
장전. 발사. 잡았다. 이제 레벨 업이다. 아니, 아니네. 왔잖아. 자. 예, 시체를 먹는 자. 이쌍! 나 이제 고기도 먹는다! 자, 이거 한번 실험을 해봅시다. 이거. 일단 너 봐봐. 시체, 어라? 시체가를 먹는 자가 passive가 아니라, active가 아니라 passive인가 보네. 나쁘진 않은데, 조금 나빠. 자, 그래. 이도? 야, 역시 돼지가 있으니까 좋긴 하다, 야. 참, 돼지 역시. 돼지가 꽤 하네, 우리 돼지가. 좀 친해, 우리 돼지. 쏴! 재장전. 쏴. 총 바꾸고, 쏴. 너! 마지막으로 쏴. 야, 이거 약간 이긴 한데, 약간 사람들이 보기에, 아, 이 새끼 쓰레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전략이긴 한데, 그래도 뭐 어떡해. 이길 수가 없는데, 맨몸으로는. 몸이 물몸으로 만들지 말든가, 몸을. 아니면 애들 수를 좀 줄이든가.
Regroup.
물론 그렇게까지 물몸은 아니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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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So, this is like a house with wheels? That's not a bad idea, actually.
야, 역시 이거 돌진이 있었어야 돼. 근데 얘가 얘를 탱으로 세워서 정말 잘 된 것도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헛찍었다고 얘기하긴 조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얘도 지금 와서 탱이 좀 되니까 확실히 쓸만해지긴 했거든요.
어디 한번 보자. 뒤에 누구누구 숨었냐? 얘들아, 일로 와봐라.
Regroup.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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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해볼까? 한번 해보자. 됐어. 저장. 이거 파일 지우고. 도르마무. 한번 가보자. 한번 가봅시다. 일단은, 기계를 한번 쏴. 아직 부르지 않았지? 자, 이쪽으로 와서, 이 새끼 한